이거 나 보니까 나 이거 해보고 싶은데 안 되네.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나 해볼게 다시. 아니, 이거 아닌가 봐. 이거 아닌가요? 이렇게 해서 잡아. 하나, 둘, 셋. 아닌데? 아, 뒤집어서 이렇게 두고? 아니지, 이렇게 두고? 이렇게 해서 이거다. 이렇게 되나?
아, 알콜 램프.
자, 여러분 다 같이 해야죠. 자, 짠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만들게요. 폭탄주 제조합니다. 초코우유, 초코우유까지. 자, 약간 이렇게 뭐 깔루아 밀크 같은 그런 맛 나려나. 근데 색깔이 너무 제가 물감 쓴 다음에 물에 빨았을 때 <laughs> 색깔이 나온 것 같은데요. 네. 자, 여러분 다 같이 cheers 한번 할까요? 자, 뭘 위해 할까요?
우리의 앞으로의 영원한 행복을 위하여. Cheers.